여름 외투. 낙타의 등 모양이라는 산에서 도시의 측면을 내려다보며 좁고 높은 건물의 옥상을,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지 않는 옥상을, 옥상이 아니라 하나의 뚜껑처럼 보일 때까지 응시했다. 추위에서 자신을 보호해 줄 수 있는 한 벌의 여름 외투처럼 어, 시라는 여러 가지 기술과 마음과 이런 것들이 들어간 문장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좀 보호할 수 있는 어, 그런 시를 쓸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. 광화문 전광판이 자그맣게 보이는 풍경이 게임보다 더 게임 같아. 네온이 다시 유행이라고 하는데 형광이라는 말이 어딘가 촌스러운가 하면 네온사인이란 말은 더 오래된 말 같고 형광이란 단어도 시의 제목에 놓인다면 멋스럽지 않을까? 뭘 쓸지 골몰하느라 단어들의 자리를 생각한 건 환승을 하면서였다. 아무래도 복잡해지고 너무 많은 것들이 일어나는 삶을 살다 보니까 아무리 노-, 열심히 노력을 해도 뭔가가 부족하거나 또 새로 준비해야 되는 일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들한테 조금 더 안정감이 있으면 좋겠다. 실외기의 이름을 풀어본다. 바깥기계. 대체 어떻게 이렇게 섭섭하게 이름을 지을 수 있는지. 이처럼 특별하고 단정한 이름이 또 있을까 싶기도 하고. 갑자기 퇴직하고 갑자기 휴일을 보내면서 내가 쓰고 싶은 건 여름 외투. 겨울보다 추운 실내에서 어깨를 감싸주는 그런 시. 제가 직접 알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뿐만 아니라, 어, 간접적으로 사람들이랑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? 그런 느낌을 받을 때 그냥 작은 물체나 어떤 현상 같은 것들도 다 여름 외투처럼 제 위로를 주고 에너지를 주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.